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목요일부터 진행될 방학 이벤트 정리 및 보스와 6차 스킬 변경 사항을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인 8월 10일부터 8월 30일까지 추가로 보상을 주는 이덴티스크 축제가 시작됩니다. 재미처럼 방학 처음부터 출석을 계속 하신 분이라면 기본 보상과 심화 보상까지 전부 클리어하셨을 거라서 그걸 고려해서 추가 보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10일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열리고 해금된 축제 미션은 나중에 한꺼번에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를 1000마리를 잡는 미션이며 렙업몬은 20레벨 차이 몬스터를 의미합니다. 모든 보상은 교환권 형태로 7일 동안 월드 내 교환 가능으로 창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사용해보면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경험치 3배 쿠폰이 30분짜리로 총 15개가 지급되고 이벤트링 전용인 명장의 큐브 100개, 준비된 정령의 펜던트 31, 카르마 검은 환생의 불꽃 50개, 블랙큐브 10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5개, 극한 성장의 비약 1개로 추가로 받는 보상이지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식량 창고가 다음 주 목요일부터 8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8월 4일 기준으로 254레벨이라면 사냥 없이 1퀘와 몬파 그리고 경험치 이벤트만으로 하이퍼 버닝 캐릭터들은 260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254 미만이라면 사냥을 조금 해주시는 게 260까지 찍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300마리를 잡을 때마다 추가 경험치를 주는 고대신의 축복을 받을 수 있고 사냥에 도움이 되는 아티팩트가 나타나서 몬스터 정리를 도와줍니다. 마지막 식량 창고답게 경험치를 더 주기 때문에 부캐나 본 캐릭터를 키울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물론 230부터는 약간 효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부캐나 유니온을 키울 일이 있다면 식량 창고를 최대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8월 10일부터 30일까지 새로운 미니게임이 시작됩니다. 경험치 포인트를 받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이벤트라서 많은 분들이 억지로 게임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그래도 검증된 헌팅 게임이라서 지금 하고 있는 수박 깨기보다는 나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몬스터 데미지가 아프기 때문에 힐이 있는 주술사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이상한 매칭에 걸리면 그냥 나오기에서 다시 하면 되니까 매칭이 잘못됐다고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스킬 키는 이렇게 스킬 키를 클릭하고 원하는 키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주술사가 파티원들의 체력 관리의 핵심이라서 술사를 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벤트보다 추가로 개선된 사항들이 많이 중요합니다. 최상위 보스들이 세분화가 되면서 최상위 유저들을 위한 exceptional 강화 파츠들도 추가돼서 드랍됩니다. 마력에 깃든 안대에 바를 수 있는 파멸의 징표는 all stat 15와 공마 10을 올려주는 exceptional parts로 스우의 Lose Control 마크를 강화해주는 그라비티 모듈과 수치가 동일합니다. 익스트림 감시자 칼로스를 잡아야만 얻을 수 있는 강화 아이템이기 때문에 습득 난이도에 맞게 고자본에게는 엄청난 효율입니다. 현재 최고 보스인 카링의 윗단계인 익스트림 카링을 잡아야만 drop되는 충정의 투구는 균켈에서 drop되는 Command Force Earring에 all stat 20과 복마 15를 추가로 올려주는 exceptional parts입니다. 수치는 익스트림 검은 마법사에서 drop하는 악몽의 조각과 동일합니다. 대충 22성에 바르면 23성급으로 변하기 때문에 초고자본들은 진짜 없어서 못사는 강화 parts입니다. 남은 부위도 이렇게 익스트림 보상에 exceptional parts를 추가해서 보상을 높일 것 같습니다. 니키로이드가 추가되었는데 아마도 카오스나 익스트림 칼로스에서 확률적으로 drop되지 않을까 합니다. 매니아가 많은 니키답게 초반에는 구하기가 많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자라서 서서히 데미안 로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원기형이 이번에 유입되신 방송인 분들의 보스 try 방송을 자주 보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newbie들의 마음을 매번 아프게 했던 하드 힐라의 흡혈 패턴이 nerf를 먹었습니다. 흡혈 패턴이 나오는 시간을 늘리고 흡혈 성능도 nerf시켰습니다. 원래 감옥 패턴이 주옥 같아서 추가된 패턴이었지만 오히려 흡혈 주기가 너무 자주 와서 딜찍누가 아니면 깰 수 없는 보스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흡혈 패턴이 nerf가 되었기 때문에 newbie들도 이제 충분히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스 개선은 기존의 억까 패턴들을 개선하는 데 있습니다. 파플라투스의 경우 일정 수준까지 체력을 깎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 패턴이 뜨는데 여기서 돌림판의 퍼센트를 없애지 못하면 퍼센트만큼으로 체력을 회복해서 여러분을 괴롭히게 됩니다. 원래라면 100%가 무조건 포함될 정도로 확률이 높았는데 개선 패치로 100%가 나오는 확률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스우는 전기장판 패턴 때 미리 전기장판이 나온다는 알림판이 뜨기 때문에 파티 플레이 때 부정적인 경험이 개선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전기장판도 중요하지만 발판을 맞아서 피할 곳을 없애는 것도 문제이기 때문에 newbie분들은 발판이 떨어지면 무조건 피해주세요. 하드 데미안도 하늘로 날아가는 패턴의 주기가 길어져서 땅에서 딜을 넣기가 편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유격보스로 악명이 높았던 윌도 개선 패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주옥 같다는 것을 몰랐을 리는 없을 것 같지만 아무래도 많은 분이 아시는 건 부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원래라면 gimmick 패턴 때 파티원 중 한 명이라도 실패하면 다시 gimmick까지 무조건 2분을 같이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개선 패치로 gimmick에 실패해도 윌이 체력만 회복하도록 변경돼서 다시 체력을 까면 gimmick을 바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2패에 다리 맞는 패턴에서 한 번이라도 죽으면 파티원 들의 눈치가 보였는데 이제는 그래도 try 파티들이 한결 마음의 짐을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시드, 가디언 엔젤 슬라임, 지닐라, 세렌, 칼로스는 보스 try 난이도를 낮추어 주었습니다. 최상위 보스가 빠른 시일 내에 계속 출시될 거라는 시그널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6차 오리진 스킬들이 개선 패치를 받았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스킬 개선이 나뉘는 것 같습니다. 스킬 액션 delay 시간을 줄여주거나 무적 시간을 늘려서 보스 딜링에 문제가 없도록 하는 방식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스킬 메커니즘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우선 다크나이트의 데드 스페이스가 딜량이 늘어났습니다. 재미가 약하다고 생각했던 우려가 기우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선콜의 스킬이 완전히 환골탈태를 했습니다. 우선 전류지대가 체인 라이트닝을 맞은 몬스터의 위치가 아닌 일정 범위로 랜덤하게 생성되기 때문에 패치 전보다 사냥에서 유의미한 효율을 내줄 것 같습니다. 패치 전에는 전류지대가 맞는 몬스터 주변에만 생겨서 한 곳으로 몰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패치로 여러 군데로 퍼지기 때문에 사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보스 우선 타격이 있어서 보스에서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6차 오리진 스킬이 이펙트부터 메커니즘까지 전부 뜯어 고쳤기 때문에 진정한 초전도체가 되었습니다. 실 성능은 본섭으로 와봐야 알겠지만 다른 직업들도 이런 식으로 개선이 들어온다는 샘플을 보여준 것 같아서 고무적인 소식입니다. 마지막은 은월입니다. 이건 개선 패치인가 싶지만 호신 강림 지속 중 소혼 장막 사용 시 1회에 한해 소혼 장막이 제자리에 고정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재미 생각으로는 소혼 장막이 키다운인 게 문제지만 도저히 유저를 행복하게 해주는 만능 열쇠는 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재미가 직접 요즘 6차 극딜을 찍고 있는데 은월을 할 때가 제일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았습니다. 찐막으로 아란도 개선 패치가 들어왔습니다. 아드레날린 서지가 개선 패치를 받았습니다. 서지가 약간 이펙트가 커졌는데 사실 중요한 패치는 버스트 모드입니다. 원래라면 막타가 끝나고 6차 bind가 걸려서 그전에는 1000콤보를 쌓으려면 에르다 bind를 활용해서 10초간 시간을 버는 등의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마저도 도망치는 보스들 때문에 온전하게 콤보 카운트를 쌓는 게 힘들었는데 이제는 버스트 모드를 사용하면 각성 아드레날린 진입 시에 bind가 걸려서 콤보 카운터를 쌓기가 많이 편해진 상태입니다. 여전히 괴랄한 친구들은 에르다 노바를 사용해야겠지만 콤보 카운터를 쌓는 시간은 어느 정도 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티에서도 파티원과 맞추기가 편해져서 괜찮은 패치를 받은 것 같습니다. 물론 콤보 카운터를 쌓기가 마냥 쉬워진 것은 아니라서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궁 듀블 나이트로드 캐논 슈터 프리 에반 팬텀 블래스터 데슬 카이저 제로 아데라크 라라는 스킬의 액션 delay가 감소되었습니다. 오리진 스킬 후에 1초 무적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스킬 후의 극딜 스킬 연계에 어느 정도 안정성을 부과했습니다. 듀블은 막타가 상자를 맘대로 까는 문제가 있어서 보스 종료 후 막타를 끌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메르는 보스 타격 범위가 늘어나고 제노는 스킬의 사용 범위가 늘어났습니다. 에르다 샤워를 커스텀 모드로 만들면 바로 설치를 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원래는 아랫방향키와 같이 사용해야만 설치가 가능했지만 8월 10일부터는 그냥 스킬을 우클릭으로 커스텀 모드로 바꾸면 스킬키만 바로 누르면 설치가 됩니다. 반대로 일반 광역기는 아랫방향키를 누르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광역기를 쓰시는 분들은 커스텀 모드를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히어로의 소오버, 선콜의 썬더스피어도 커스텀 모드가 추가돼서 바로 설치가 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일리움은 크리스탈 게이트를 재설치하는 메커니즘이 추가되었습니다. 현재 캐시샵에서 혈맹의 반지가 사라지고 초전도체 반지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보고 많은 분들이 근심으로 얼굴이 초췌해졌습니다. 가격만 초전도체고 성능이 그냥 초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놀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캐시템의 반응을 보고 철회하거나 가격을 내린 적이 많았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바로 고객센터 문의를 해주시거나 오랜만에 한번 단체로 눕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다양한 변화가 있었던 이벤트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